안녕하세요. 영신교회 한호민 목사입니다. 오월 일일 금요일 큐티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았습니다. 나는 어떤 길로 가고 있는가? 시편 말씀의 시작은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에게 풍성한 복이 임할 것이라 말합니다. 의인들은 주님 안에서 최고의 만족을 발견하고 얻습니다. 그들의 길에 나타나는 모습은 첫째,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기준에 따라 본능적으로 추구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가치관을 거부합니다. 둘째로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어떤 모양의 죄든 그 방향에 동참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직 이들의 즐거움은 여호와의 율법에 있습니다. 순전한 기쁨을 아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진리의 말씀에 끊임없이 마음을 쏟아붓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공급받는 자양분으로 살아가는 삶이지요. 시냇가는 풍성한 힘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결코 마르지 않는 은혜, 그 물에 마시는 사람에게 힘을 회복시켜주고 살아나게 하고 새롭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뿌리를 내립니다. 그래서 그 안에 거하는 의로운 자들의 잎사귀는 마르지 아니하고 즐거울 때든 고통스러울 때든 승리의 때든 시련의 때든 상관없이 사시사철 풍성한 결실을 맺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능력이 강하고 사람을 형통한 길로 인도합니다. 반대로 하나님 없이 사는 경건치 않은 사람들의 길은 참담합니다. 그들에게 복이 없을 뿐더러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없습니다. 열매도 맺지 못하지요. 일 절과 반대로 악인의 꾀를 쫓으며 죄인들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앉습니다. 쫓다, 서다, 앉다 이러한 단어들은 악인들의 길이 점점 더 타락하여 더 깊숙한 죄로 끌려 들어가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사시사철 잎사귀가 시들지 않고 열매를 맺는 나무와 달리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이것은 추수활동에서 가져온 비유입니다. 겨라는 곡식 부위는 무가치하고 아무 쓸모없는 것으로 여겨져 버려집니다. 동일하게 악인은 무익하고 무가치하여서 결국 불에 태워집니다. 육 절 마지막 말씀은 인생의 두 길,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의인의 길을 인정하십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며 은혜를 베푸실 것이란 뜻입니다. 반대로 악인의 길은 망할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에서 심판과 정죄를 받은 불경건한 죄인들은 영원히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큰 만족을 얻게 하소서. 두 번째로 오직 주의 길을 걸어갈 때에 세상의 유혹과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